INTP는 완벽주의가 솔직히 심하다. 그러나 그 동시에 충동적인 면모 또한 보유하고 있어 굉장히 특이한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뭐랄까 이들은 도자기 장인식 완벽주의를 보여준다. 오늘은 이들의 완벽주의에 대하여 짧게 알아보자. 이들은 우선 안정적인 가이드라인을 쌓은 뒤 그 위에 새로운 시도를 쌓는다. 이 쌓는다는 게 커트라인에 부합하는 게 나올 때까지 전부 가져다 버리고 커트라인에 부합하는 것만 가져온다 라는 뜻이다. 그러니까 이들의 이런 완벽주의는 간단히 말해서 어? 망했어? 버려! 식의 완벽주의다. 이들이 이렇게 커트라인을 정하는 건 다르게 말하면 일종의 타협이다. 사실 이들은 스스로가 바라는 만큼 그 이상을 완벽하게 만족할 방법이 없기에 이 정도로 충분하다며 스스로를 설득하는 것인데, 일상적으로는 도움이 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스스로를 완벽하게 설득하지 못하기에 완벽하게 안정되지는 않으며 결점과 변수가 존재한다. 이들은 이렇게 전반적으로는 완벽주의가 깔려있는 편이지만 이들은 스스로에 대하여 객관적인 편이며 이 때문에 어차피 스스로의 이상을 백 퍼센트 달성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것은 알고 있다. 그렇기에 이들은 정확히 어느 정도까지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커트라인을 정해둔다. 그리고 이 기준을 넘기 전까지는 최대한 잡아두다가 이 선을 넘으면 심적으로는 그냥 놓아버리고 새로 시작하려 한다. 아예 마음속에서는 이걸 실패작으로 규정해놓은 상태. 그냥 좀 자신만의 고집이 있다. 대부분 자신이 한 것에 따른 결과나 책임 또한 존재하기에 내 기준에도 맞지 않는 걸 내놓고 결과를 감수할 바에는 갖다 버리겠다는 마인드. 다만 여기에도 예외가 있는데 기간이 정해져 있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그냥 흑역사 일 호로 취급하고 어떻게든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사실 양심 고백하자면 이 영상도 꽤나 그런 느낌이 있다. 주제는 잘 잡았고 할 말도 없지는 않은데 뭐랄까 딱 내가 만족할 정도로 완벽하게 정리가 안 된다. 여담이지만 이들의 이런 고집은 혼자 하는 작업을 선호하는 이유 중 하나이다. 즉 이들에게 완벽주의라는 말은 쓰레기와 그래도 내가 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것, 그 사이에 선을 긋는 행위인 것. 이들의 완벽주의는 자신이 좋아하거나 자신이 자신 있는 분야에서만 강하게 발동되는 성질이 있다. 이들은 언제나 자신의 신념을 제일 우선으로 둔다. 뭘 하든 결론적으로는 지 멋대로 한다. 설득이 될 수는 있지만 의무가 아니라는 가정하에 진짜 하기 싫으면 문자 그대로 들어 누워서라도 안 할 사람들이다. 이런 점 때문에 확신을 가진 분야에서는 몇 번이든 악바리로 꼬라박아도 자존심이 없는 분야는 망하든 말든 관심을 두지 않거나 그냥 내가 믿는 사람 혹은 전문성이 있는 사람을 따라가는 것 또한 꽤나 특이하다면 특이한 성질이다. 저번 영상에서 언급한 불안을 덮는 것 또한 이런 완벽주의에서 비롯된 행동이라고 생각한다. 지금까진 뭐 안 그랬던 것도 아니지만 좀 더 개인적으로 하자면 인생의 기간마저 크게 봤을 때 완벽주의가 적용한다고 생각한다. 회피 영상에서 언급했던 하나의 기간으로 묶는 것이 그 예인데, 뭐랄까 이런 완벽하지 못한 구간을 묶는 것이기에 완벽하지 못한 구간을 떼어내고 완벽한 구간만을 보존하려는 노력인 것 같은 그런 느낌. 처음에 시작할 때 도자기 장인식 완벽주의라고 언급을 했는데, 그 왜 도자기 장인이 어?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싶으면 때려 부수는 그런 이야기가 굉장히 유명하지 않은가? 충동적인 동시에 창의적이다. 이는 이들이 일반적으로 잘 하지 않는 새로운 그리고 괴랄한 시도를 하는 원동력이 되며, 이런 비교적 안전한 시도를 여러 번 하지만 투자한 것과 관계없이 본인이 만족하지 못하면 일단 때려치우고 보기에 결국 빛을 보는 것들은 그다지 많지는 않다. 내 채널만 해도 그렇게 폐기된 주제가 꽤나 있고 말이다. 뭐랄까, 어떻게 보면은 언제나 지금이 살짝 부족하다고 느끼는 완벽주의의 정석. 이런 고집이 쓸데없어 보여도 어찌 보면 이들의 장점 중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아닐까 싶기도 하다.